안녕하세요. 타오바오의 트리오링크 배대지 주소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리오링크 사이트에도 보시면 my page 들어가시면요. 초보 이용 가이드에 들어오시면은 회원가입 방법과 주소 입력 방법이 있습니다. 주소 입력 방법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어, 오늘은 영상으로도 한번 트리오링크 배대지 주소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타오바오 회원가입을 하시고 홈페이지 접속하셔 로그인 하시면은 위에 아이디 옆에 내 정보 수정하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밑에서 세 번째에 주소 등록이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주소를 입력하는 항이 나오는데 제일 위에는 이제 클릭하시면 이렇게 네 가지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성, 시, 구, 도로명이고요. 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동성인데 이 네 가지 항목은 저희 배대지 가입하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메인 화면 오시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 보면 배송지 주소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이 네 가지 항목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상세 주소 요것도 상세 주소 요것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취인, 그 다음에 연락처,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취인, 연락처 각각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 기입을 해주시고 이 입력한 주소를 기본 주소로 설정하려면 여기 체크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등록이 돼 있어서 아래 정보가 나와 있는데 뭐 수정을 하시려면 이걸 누르시면 되고요. 삭제하시려면은 이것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타오바오의 트리오링크 배대지 주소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